요번에 이제 작업실을 좀 장비를 정말 오랜만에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 이제 컴퓨터, 일단 메인 컴퓨터를 아주 최고급 사양으로 한 본체 가격만 한 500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제 건반은 전에는 이제 제가 이제 킹코르그, 뭐 아직도 있지만 킹코르그 대신 이제 아무래도 여기 아투리아 거를 한번 써보고 싶어서 키랩 61 건반 이제 사용 이제 해서 지금 요번에 해서 구입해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큐베이스 연동되는 거 말고는 잘 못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 베이비페이스, 하여튼 뭐 RME 거, 이거는 정말로 처음에는 이렇게 작은데 이렇게 가격이 비싸나 좀 그랬는데, 아, 써보니까 진짜 소리 예술로 뽑아져 나온다는 걸 느낄 수 있어서 아주 참 업그레이드를 잘했구나 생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모니터 스테이션인데, 요것도 이제 요번에 제가 이제 이거 장비를 다 국제미디어에서 그냥 한꺼번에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 추천한 걸로 해서 했는데, 뭐 마이크 뭐 녹음하고 뭐 전에는 이제 녹음할 때 뭐 뒤에 가서 스피커 뒤에 가서 끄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어서 아주 너무 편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리고 여기 이제 마이크 프리앰프, 요것도 이제 제품의 포커스라이트인가 그런데 지금 녹음을 한 6, 7번 정도 해봤는데 역시 소리가 전에는 이제 모투 오디오 인터페이스 그걸로 이제 거기 있는 내장 프리앰프를 쓰다가 확실히 이번에 이 외장 프리앰프를 썼는데, 아, 진짜 돈값 합니다. 정말 나중에 뭐 구입할 수 있다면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모니터 스피커는 이제 제네릭스 거, 제가 이것도 이제 아담이랑 이제 몇 개를 거기서 이제 들어보면서, 그리고 이제 나름대로 이제 제 나름대로는 저랑 맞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판단을 해서 구입을 했는데, 아, 정말 소리 예술을 뽑아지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기타 이펙터도 이번에 하나 구입을 했어요. 다시 전에는 디지테크 RP1000 쓰다가 이번엔 보스 거 GT1000, 아직 완벽하게 제가 사용법을 잘 모르는데 요새 시간이 없어갖고 많이 못 만져봤는데, 퀄리티나 이런 건 아주 정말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보스, 괜히 보스가 아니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갤럭시 북, 요번에 이것도 최신 사양으로 그냥 구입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용도로 쓰냐면, 저희가 이제 애창곡을 많이 녹음을 하세요. 그럼 이제 시니어 분들을 주로 많이 하니까 애창곡을 할 때 여기다 이제 그 노래방 그런 식으로 띄워놓고 이제 보시면서 가사나 이런 걸 큰 화면에서 편하게 보시면서 녹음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여기에 뭐 큐베이스서부터 다른 모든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다 깔려 있어서 외부 녹음 나갈 때 그때는 요 오디오 인터페이스, 요 귀엽죠? 요거랑 같이 이제 요거랑 해서 마이크는 다이나믹 마이크 이제 요번에 요것도 구입했는데 요것도 이제 요거랑 같이 해서 나가려고 이 다이나믹 마이크 그리고 헤드폰이랑 같이 해서 나가면 좋겠죠. 그리고 요번에 또 기타도 제가 요번에 하나 구입을 했어요. 큰맘 먹고. 여기 보시면 골딘이 멀티, 이거 모르겠는데 한 200 얼마 주고 산 것 같은데, 이 나일론 기타. 아, 진짜 뭐 이거는 뭐 검증된 악기다 보니까 소리나 이런 거는 뭐 정말로 참 무궁무진하게 많이 여러 장르 음악에서 많이 쓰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보면 여기 이제 녹음할 수 있게끔 마이크는 뭐 믿고 쓰는 마이크 AKG 414. 제 이메일 번호도 AKG 414 쓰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게 기타 녹음, 어쿠스틱 녹음할 때랑 보컬 녹음할 때는 정말로, 물론 더 좋은 마이크도 있겠지만 저는 전에도 제가 아주 한 7, 8년 전에도 이걸 써봤기 때문에 그때 그런 느낌이 좋아서 다시 이번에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 요거는 제가 이제 마스터 건반으로 썼던 킹코르그, 이제 요거는 다 다른 방에다 이제 세팅하려고 일단 놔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폰은 요 헤드폰은 요거를 두 개 구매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녹음하시는 분이랑 이제 뭐 같이 쓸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쭉 가서 저쪽 방에는 안 그래도 제가 이제 썼던 그런 장비들 보시면은 전에 <laughs> 시서스 나는 게 널려 있네요. 여기는 이제 주로 영상 편집을 주로 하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쭉 썼고, 아직 세팅은 되어 있는데 여기다 건반이 아직 세팅이 안 됐어요. 그래서 건반을 요번에 이제 세팅하려고. 그리고 참 눈물 나는 게 원래 이 미디 책상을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저쪽 원래 제 메인 작업실에 이거 쓰려고. 근데 이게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한 달 넘게 기다려갖고 안 되겠다 싶어갖고 눈물을 머금고 전에 썼던 거를 그냥 제 메인 작업실에 썼고, 이거를 그냥 여기다. 참 이쁜데 되게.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많이 쓰는 이제 캐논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중요한 뭐 영상 아니나 사진 이런 거 찍을 때 주로 이제 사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또 구입한 브라만 클래식 기타. 이거는 시더로 나온 악기인데요. 진짜 제가 나중에 한번 이것도 연주 영상을 올릴 건데 소리 예술입니다. 한번 나중에 꼭 한번 제가 기회가 되면 연습, 안 그래도 제가 4월 26일 날 독주회를 하는데 그때 이제 이 악기도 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영상, 아니 그러니까 음악 장비 업그레이드 한 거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